안녕하세요. 베토잉글리시의 하나로 원장입니다. 오늘은요, 목적격 보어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적격 보어라는 개념이 들어갔다는 것은 문장의 동사가 오형식이다 라고 하는 걸 의미하는 거죠. 어, 오형식이라고 우리가 전제했을 때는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가 나온다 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거고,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 하기를 이렇게 해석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오형식이다 라고 말한다고 했었죠. 그런데 to부정사가 목적격 보어 자리에 오는 경우에는 어떤 뉘앙스가 있기 때문이에요. to부정사는 미래지향적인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뭔가 일어날 것 같다라고 하는 느낌을 주는 것이기도 하고요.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해서 말하는 거기 때문에 어, 확정된 사실이 아닌 거예요. 확정된 것이 아니라 그냥 자신의 어떤 판단이나 어떤 주관적인 견해, 네, 그래서 주관적이고 굉장히 개인적인 느낌 같은 것들을 얘기하는 것이 to부정사가 가지고 있는 뉘앙스입니다. 그래서 오형식 동사 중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가 온다라고 하는 말은요, 이 동사들이 뭔가 앞으로 일어났으면 하는 일, 그 다음에 확실하지는 않으면서 뭔가 개인적인 느낌을 줄 때 쓰는 표현들이겠구나. 그래서 예를 들면 부탁한다고 했을 때는요, 앞으로 해줬으면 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order, 지시하고 명령할 때도 어, 반드시 해야 된다는 느낌보다는 했으면 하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기가 판단했을 때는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고, 거기에 어떤 어, 확실성, 확정성 같은 것들은 없다는 거죠. 그런 동사들이 전부 다 allow, get, want, tell, advise, expect, enable 전부 다 그런 느낌이 있다는 겁니다. 참고로 이제 help 같은 경우는요, 우리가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와 원형부정사, 그러니까 동사 원형을 원형부정사라고 하는데요. 둘 다 쓸 수 있다라고 얘기하죠. 그게 바로 무슨 말이냐? 우리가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를 쓰는 아이들 군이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을 쓰는 군이 있잖아요. 이 군 사이에 이 두 가지 모두 역할을 하는 요 겹쳐 있는 자리에 있는 것이 바로 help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준사역 동사라고 부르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거죠. 그러면 to부정사가 목적격 보어 자리에 왔을 때는 어떤 느낌이 좀 더 강한 거예요? 네, 미래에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는 느낌. 확실하지는 않지만 너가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이제 개인적인 느낌이나 소망 같은 것들을 담아준다라는 뉘앙스로 여러분이 이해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진아가 asked 했는데 내가 오픈하는 거잖아요. 반드시 한다는 느낌보다는 그렇게 하기를 소망하고 자기가 판단했을 때는 그렇게 하는 게 좀 더 낫겠다. 그리고 앞으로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뉘앙스가 좀 더 강해진다는 겁니다. 역시 내가 원하는데요. 탐이 전화했으면 하는 거예요. 어떤 주관적인 판단, 미래지향적인 느낌. 오늘 전화해주길 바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미래적인 느낌이 있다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잭이 advise, 충고를 해서 우리가 이제 교실을 청소하게 될 거잖아요. 그래서 미래지향적인 느낌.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주관적인 느낌을 어, 흠뻑 담고 있는 것이 바로 to부정사 형태다.
그 다음에 어, help라고 하는 동사가 나왔을 때요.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이 왔을 때는요. 굉장히 강력한 느낌이에요. 당연히 해야 된다. 그런 거 우리말로 당위성이라고 하는데요. 그런 뉘앙스가 굉장히 강해지고 그러니까 move라고 쓰게 되잖아요. 그러면 뭔가 꼭 해야 된다라는 느낌이 있어요. 그 다음에 to 부정사 형태가 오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아, 뭔가 하면 좋겠다라고 하는 느낌으로 조금 어, 약해지게 된다라고 하는 것. 그게 to 부정사 가지고 있는 뉘앙스라고 판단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요, 원형 부정사로 한번 가볼게요. 목적격 보어로 쓰인다는 말은 역시 이 동사가 오형식이고 목적어고 목적격 보어라는 거죠. 사역동사라는 말은요, 조금 어려운 말이지만 별거 아닙니다. 그냥 시키다 라고 해석하는 걸 한자로 좀 더 멋있게 사역동사라고 부른다는 건데요. 얘네들이 원형 부정사, 즉 동사 원형을 목적격 보어로 갖는 이유는 반드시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 명령문을 동사 원형으로 표현하잖아요. 그 이유가 뭐겠어요? 네, 명령문도 지금 당장 하라고 하는 뉘앙스이기 때문에 명령문의 시작이 바로 동사 원형이지 않겠습니까? 그런 거에서 여러분이 느낄 수 있다시피 아, 동사 원형은 굉장히 강력한 느낌, 지금 당장 하라는 느낌, 그러니까 시킨다라고 하는 뉘앙스의 let이나 have나 make 같은 애들, 이런 애들이랑 굉장히 잘 어울리겠구나 라고 느낄 수 있다는 거죠. 물론 let과 have, make 사이에 뉘앙스 차이는 조금씩 있습니다만 그리고 let이 가장 약하고 그 다음에 have, 그 다음에 make, make가 가장 강력한 느낌을 주긴 하거든요. 어, 왜냐면 let은 좀 허락한다는 느낌, have는 조금 하게끔 시킨다는 느낌이고 make는 그렇게 하게 만든다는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my mom made 라고 표현했을 때는 엄마가 내가 반드시 숙제를 끝낼 수 있도록 하게 한다 라는 뉘앙스여가지고 동사 원형인 finish가 온다는 거죠. 그럼 이 자리에다가 to finish가 맞을까요? 라고 물어보면 여러분은 감각적으로 아니다 라고 판단할 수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to 부정사는 어떤 느낌이에요? 어, 뭐 소망이고 그냥 미래에 그렇게 했으면 좋겠고 그냥 개인적인 느낌이 그렇다 이런 거잖아요. 근데 make는 그렇게 하게 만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당장 한다라고 하는 뉘앙스를 주기 위해서 어, to부정사는 올 수 없다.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let 같은 경우는 허락하다 이런 의미인데 어, 그녀가 go out late at night. 어, 밖에 어두울 때 밤에 나가지 않도록 하는 거죠. 이것도 역시 하면 안 된다라는, 시킨다라는 뉘앙스가 있기 때문에 동사 원형이 훨씬 잘 어울린다 판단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요, 이제 지각동사 한번 가볼 텐데요. 얘도 오형식 동사예요. 그래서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 그 다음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원형 부정사, 다시 말하면 동사 원형이 온다라고 하는 건데요. 지각동사라는 말도 조금 어렵지만 어, 이때 지자는요, 안다, 알 지자고 지식할 때 지자고요. 각자는 감각할 때 각자, 느낄 각자예요. 얘는요, 오감을 통해서 느껴서 안다라고 하는 뉘앙스를 가지는 모든 동사들을 말합니다. 그리고 역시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는 것을 뭐 see, hear, watch, feel 이런 것들로 갈 수 있겠는데 우리가 본다라고 하는 건요, 결국에는 봐서 안다 이런 의미거든요. 그러면 이 자리에 어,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가 올 수 있을까요? 네, 가능하지가 않죠. 왜냐면 to부정사는 미래적인 뉘앙스잖아요. 근데 지금 이 순간에 일어나는 거는 이 동사 원형은 지금 당장이라는 느낌이 있잖아요. 지금 당장 그렇게 하고 있는 걸 느낄 수가 있지만 미래에 하고 있는 거를 봐서 들어서 느낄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동사들이 어, 동사 원형을 목적격 보어로 갖는다라고 하는 게 당연히 이해가 될 수 있겠습니다. 어, see 말고요. 봐서 안다라고 하는 거 여기처럼 watch 같은 것도 있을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look at 봐서 안다 이런 표현들도 가능할 수 있겠죠. Hear 들어서 안다, 뭐 listen to 들어서 안다 이런 것도 존재할 수 있겠고, 뭐 느껴서 안다든지 아니면 뭐 관찰해서 안다든지, 그 다음에 notice 어, 알아챈다든지 이런 어, 느껴서 안다라고 하는 모든 뉘앙스가 오형식 동사일 때 동사 원형, 원형 부정사를 목적격 보어로 갖는다는 거 기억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에이미가 보았죠. 그런데 지금 당장 하고 있는 걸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봐서 안다고 말하려면요. 그 다음에 그들이 들었는데요. 누군가가 소리치는 거를 들었다면 그럼 지금 당장 해야 어, 우리가 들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미래적인 뉘앙스인 to watch라고 쓰면 안 된다. 그 다음에 그가 지금 소리 지르는 걸 들어야 되기 때문에 동사 원형이 와야지 to부정사는 올 수 없다. 이렇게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요, 목적격 보어 자리에 분사가 쓰이는 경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사라고 하는 것은 우리 크게 두 가지가 있죠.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 두 가지가 있는데요. 현재 분사는 ing 형태일 때 우리가 현재 분사라고 하고 있죠. 그리고 ing는 어떤 뉘앙스일 때 쓰는 거예요? 네, 지금 진행 중이다 라고 하는 느낌일 때 쓰는 거고요. 네, 과거 분사는 우리가 소위 피피라고 하는데 피피라고 하는 것은 당하고 있다. 즉 수동의 뉘앙스일 때 쓰는 게 바로 분사이겠습니다. 자, 그런데 목적격 보어 자리에 이 분사를 가진 아이가 있어요. 바로 누구냐면 따단, 지각동사입니다. 지각동사가 앞에서 어떤 뉘앙스라 그랬죠? 네, 느껴서 안다 라고 하는 느낌을 주는 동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목적격 보어 자리에 원형 부정사가 온다, 즉 동사 원형이 온다라고 하는 건 여러분이 이해가 됐을 거예요. 어, 원형 부정사는 지금 당장 하고 있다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했죠. 그렇다면 진행의 뉘앙스를 나타내는 현재 분사는 어때요? 당연히 가능할 수 있겠죠. 왜냐면 지금 이 순간에 진행 중인 걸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아까, 아까 앞문장에서 they heard, 그들은 들었어요. 그런데 누가? Someone, 누군가가 소리치는 거를 들었습니다. 해서 shout라고 하는 동사 원형이 오는 건 가능하죠. 왜냐면 지금 당장이란 의미니까 오케이, 가능하다 이게 되는 거죠. 그런데 두 번째 shouting도 되냐는 거예요. 이게 바로 여러분이 고민해야 될 지점인데 ing 당연히 어, 어, 가능하다. 왜 가능하냐면 지금 이 순간에 누가 소리 지르고 있는 중 이라고 하는 걸 여러분이 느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역시 가능하다. 그래서 두 가지 형태가 가능하다라고 하는 걸 기억하는 것이 지각동사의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런데요, 분사가요, ing 형태만 쓰이는 건 아니고요. 어, 과거 분사도 쓰이게 됩니다. 그런데 이 과거 분사라고 하는 건요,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 관계가 수동, 그러니까 당한다라고 하는 뉘앙스일 때 쓸 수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이 오해하지 말으셔야 될 게 to부정사가 올 것이냐, 옷이 자리예요. to부정사가 올 거냐, 동사 원형이 올 거냐, ing가 올 거냐, 요 세 개 중에 뭘 써야 되느냐라고 하는 건 능동일 때 판단하는 거고요. 수동일 땐 백 퍼센트, 수동일 땐 백 퍼센트 피피만 사용해야 되는 겁니다. 백 퍼센트예요. 어, 이 만약에 뭔가가 당한다라고 하는 느낌이 들었다면 그러면 무조건 백 퍼센트로 가줘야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그들은 들었어요. 그들은 들었는데 someone, 누군가가 음, 불리는 걸 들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당연히 불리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당한다라는 느낌이 되는 거니까 목적격 보어 자리에 어, 피피가 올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자리에 여러분 아, to부정사가 와야 되냐, 동사 원형에 와야 되냐, ing가 와야 되냐 전혀 고민하시면 안 됩니다. 왜요? 여기서는 어, 네, 수동의 느낌이기 때문에 무조건 피피만 가능하다라고 판단할 수 있겠죠. 자, 그럼 한번 보겠습니다. 나는 듣지 못했다라고 했을 때 hear은 들어서 안다, 모른다 라고 판단하는 동사니까 소위 말하는 지각동사가 되겠죠. 그런데 존이 소리를 칠 거예요. 그러면 치고 있는 중이니까 진행 중인 뉘앙스라고 하는 ing도 올 수 있고 지금 당장의 뉘앙스, 지금 당장 소리치고 있는 중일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shout라고 하는 두 가지가 가능하다. 그러면 존이 소리치는 거지 소리를 당하는 게 아니죠. 그럼 이 자리 같은 경우는 수동이 아니니까 shouted는 가능하지 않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겠고요. 그는 알게 되었대요. 근데 문이 어떻게 됐을 거예요? 잠겨 있을 거예요. 지금 문이 잠겼다라고 해서 둘이 관계가 서로 보충해주는 관계니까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 관계. 그래서 오형식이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근데 문은 잠겨요, 잠겨요? 당연히 잠겨지는 거죠. 그러면 수동이니까 어, to부정사가 올까? 어, 아니면은 어, ing 형태가 올까? 아니면은 동사 원형을 쓰는 게 맞을까? 이런 것도 전부 다 고민하면 안 되는 거고 수동이다 라고 하면 무조건 피피 형태만 가능하다 이렇게 마무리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가볼게요. 수고하셨습니다.